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술을 아무리 잘해도 시술 후 따라서 라미네이트가 깨지거나 떨어질 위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생생정보똑 special MC 똑똑플란트의 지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쉽고 재미있는 치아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똑똑플란트 가족들이 이렇게 모였는데요. 여러분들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똑똑플란트의 유정이입니다.
저희는 똑똑플란트의 유림이입니다.
유림쌤, 오늘은 어떤 정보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오셨나요?
네, 오늘은 그 기존 치아의 색상이나 모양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미네이트는 많은 분들이 자신감 있는 미소를 찾기 위해서 선택하는 치과 치료 중 하나인데요. 어떤 순서로 진행되는지 주의사항과 함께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라미네이트에 대해 알아볼까요? 유정쌤, 유림쌤, 준비되셨으면 다 같이 외쳐볼까요? 생생!
정보.
똑!
세상 모든 음식을 씹어서 먹는 것.
라미네이트는 얇은 치아색 보철물을 치아 표면에 부착해서 치아의 색상과 모양을 개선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치아의 미용 목적으로 많이들 한다고 알고 계시는데 정확하게 어떤 상황에서 라미네이트를 하게 될까요?
라미네이트는 심미적인 걸 포함해서 다양한 목적을 위해 사용될 수 있는데요. 예로 들면 치아의 균열이나 틈새 아니면 비정상적인 형태를 개선할 수 있고 오래된 치아 충전물의 색상 차이도 숨길 수가 있어요. 또 치아 미백이 효과가 없는 경우에도 라미네이트를 통해 희망하는 색상을 얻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라미네이트를 할 때에는 주로 도자기로 된 재료나 레진 재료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두 재료 모두 치아의 자연스러운 외관을 유지하면서도 원하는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두 번의 내원으로 치료 과정이 마무리가 되는데, 첫 번째 방문에서는 치아의 모양을 잡고 두 번째 방문에서는 라미네이트를 부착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라미네이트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라미네이트의 첫 번째 장점으로는 매우 자연스러운 외관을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포세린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에는 빛을 반사하는 특성이 있어서 실제 치아와 매우 유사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보다 훨씬 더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제대로 된 방법으로 관리를 하신다면 10년 이상 유지되실 수도 있으니까 사용 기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생각보다 다양한 장점들이 있네요. 그렇다면 장점 말고 주의해야 될 점들도 있을까요?
어려운 결정으로 시술을 하는 만큼 오래 사용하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더 자세한 관리법을 영상 후반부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라미네이트의 장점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앞서 라미네이트는 두 번의 치과 방문으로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첫 번째 방문에서는 치아를 다듬고 본을 떠 라미네이트를 제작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치아의 앞면을 약간 갈아내고 이를 기반으로 정밀한 모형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방문일을 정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방문에서 라미네이트에 필요한 모든 준비를 하기 때문에 두 번째 방문에서는 완성된 라미네이트를 부착만 하게 되면 모든 치료는 끝이 나는데, 부착하는 시간은 보통 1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라미네이트는 관리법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관리를 해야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첫 번째로는 딱딱한 음식이나 힘을 가하는 행위는 피해 주셔야 해요. 물론 라미네이트의 강도도 강하지만 과도한 압력이나 충격에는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서 라미네이트의 상태를 확인해 줄 필요가 있고, 필요한 경우 치과에서 적절한 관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구강관리 습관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매일 3번 양치질을 하고 치실을 사용해서 음식물 찌꺼기를 잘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과도한 흡연이나 커피, 차, 와인 등 치아 변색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의 섭취는 줄여주는 것이 라미네이트의 색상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네, 오늘은 저도 평소 관심을 가지고 있던 주제인 라미네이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라미네이트에 대해 궁금한 것들이나 관심이 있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곧 여름 휴가철인데 웃는 모습에 자신이 없으셨던 분들은 라미네이트 외에도 치과에는 다양한 미백 시술이 있으니까 한 번쯤 치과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당치 똑 당연히 치과는 똑똑 플란트니까 언제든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릴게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치아에 대한 궁금한 모든 것들 댓글로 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답변 드릴게요.
그럼 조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까지 모두 부탁드리고요. 우리 모두 외쳐볼까요? 생생!
정보.
또 안녕!
It's coming back, oh patience.